괜찮아, 괜찮아. 41초까지만 leash해주고 뽑아짓기 해주고 갑시다. 더 leash하면 안돼. 쓰레쉬야, 빨리 와! 경험치 같이 먹어야지. 건방진 녀석. 그래 챔프끼리 자강두천. 어우, 다행이다. 그거 그랩 당했으면 위험했는데. 불 쓰고 도망가고요. 오케이. 나이스. 우후. 아, 쓰레쉬 좋았고요. 쓰레쉬야 살아야 돼. 아이고 까비. 괜찮아. 역시 여러분 서포터는 이렇게 패기 있게 딱 싸우면, 잠깐만, 나 평타 안 나가. 왜? 싸우면 됩니다. 그리고 원딜이 알아서 더블 킬 해요. 제가 진짜 쓰레쉬 진짜 싫어하거든요, 솔랭할 때. 왜냐하면 쓰레쉬들이 이렇게 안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 대신 안 죽으려고 그래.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멘탈 나간다니까. 쓰레쉬들 진짜 쫄보 쓰레쉬 때문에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그래서 제어와드까지 딱 사고 오케이 가자. 천천히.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와서 달님이랑 같이 게임하면 되게 좋아요. 유튜브에 올릴 영상이 막 생겨. 그리고 매드무비감도 많이 나와.
신념이 우리를 이끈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잡았고요. 나이스. <laughs> 거기 와드였고요. 천천히 가봅시다. 라인이 이게 당겨지려나?
라인 살짝 당기고 갱부를 그리고 라인 미드쯤에서 유지. 잠깐만. 오케이, 3. 잡을 수 있겠는데? 오케이. 잘 가세요. Good. 뭐야. 아, 나 근데 본캐는 왜 이렇게 어렵지? 부캐 티어가 나다. 티어 그냥 별거 아닌데 이거. 골드나 플레나 거기서 거긴데 실력은 진짜. 역시 서포빨인가? 아, 나 진짜 상대팀 본라인이 이렇게 막 싸워주는 애들이 너무 좋아. 그러면 내가 킬 먹고 크잖아. 아, 난 쫄보들이 너무 싫어. 상대팀 막 내가 그래서 이즈리얼 밴하는 이유가 진짜 돌아버릴 것 같아. 이즈리얼 쫄면 쫄보이들은. 잠깐만, 나 뽑아치기 잘못했다. 괜찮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리신 왔네. 잠깐만. 이거 집에 가지 말고요. 한번 기다려볼까요? 아, 그냥 집에 가야겠다. 라인 밀려면 한참이겠다 이거.
우리의 임무는 끝나지 않는다.
바로 돌아서 Q? 카이사한테? 오케이, 솔킬. 잡기 어렵겠다. 오케이, 이번 라인까지 밀고 집에 한번 갔다 오자. 왜냐하면 나 템이 나오니까. 저 용 못 먹을 텐데, 솔용. 먹을 수 있니? 솔용 안 될걸?
신뢰가 무기다.
이거 달림, 이거 잠깐만. 오케이, 이거 집에 가지 말고 잠깐만. 아, 근데 상대가 집에 가니까 집에 빨리 갔다 오세요. 어쩔 수 없네. 상대가 집에 가니까.
행동 개시.
이제 저 국내 궁 있으니까 여기서 라인 유지. 상대가 집에 갔더라도 유지. 왜냐? 이렇게 유지를 해야지. 어차피 밀리는 라인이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유지를 해야지 상대가 카이사가 본라인 도착했을 때 여기서 싸울 수 있어요. 그러면 카이사 딱 오자마자 바로 궁 쓰고 죽여버리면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라인을 안 미는 거예요. 이렇게 유지하고 이러면 이제 라인을 밀 때쯤 카이사가 도착을 해요. 이제 살짝 나왔죠? 그리고 이니시 타이밍은 언제냐? 카이사가 미니언한테 평타를 치려고 하는 그 순간. 근데 카이사가 끝까지 사리면 그냥 라인 쭉 밀어버리면 되는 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해주고, 스킬 샷 타이밍 뻔해. 이러면 이제 라인을 모아서 밀기 때문에 타워 밀기도 쉬워요. 오케이, 좋아요. 여기 제어와드 한번 있나 확인하고 지우죠. 없고. 오케이, 이제 라인 살짝 당긴 다음에 죽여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팀원도 좋네 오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도 우리 팀 다 잘했는데 못한 애들 없었는데. 여기서 이제 라인 살짝 당긴 다음에 죽이면 돼요, 카이사. 그리고 참고로 full mana 있는 불츠는 웬만하면 안 노리는 게 좋아요. 왜냐면 불츠 패시브가 그 현재 mana량의 절반이 쉴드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사실 저 패시브 쉴드 때문에 진짜 잘 안 죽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라인 살짝 당기고 킬 타이밍은 언제나 다음번 웨이브가 도착했을 때. 오케이. 그러면 이제 딱 킬 타임. 왜냐하면 상대가 이번 라인만 밀고 뒤로 안 빠져요. 다음번 웨이브까지 먹거든요. 무조건 먹어요. 이 웨이브까지 먹으러 올 텐데? 안 오나? 이야, 설마 살인다고? 그치, 나와야지. 오케이. 그래서 어떻게 싸울 거냐 딱 봅니다. 지금 나비 그냥 불주 죽여요. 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풀 두 명 다 뺐어. 궁 한 번에 풀 두 명 다 뺐고요. 게이드 됐어. 그럼 다음번에 죽이면 되지. 이거 어쩔 수 없어. 그러니까 칼리스타를 하실 때 칼리스타 궁으로 이니시를 열잖아요. 그러면 중요한 게 뭐냐면 상대가 칼리스타 궁 풀로 빠졌다, 풀로 도망쳤다. 아이고, 잘못했다. 풀로 도망쳐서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세요. 못 잡아. 잡기 힘들어.
그랩 쓸 줄 알았죠, 저거. 애들 온 것 같은데? 먼저 힐 써주고. 아이고, 이건 내가 풀 잘못 썼다. 아니, 풀 잘못 쓴 것보다는 랜턴을 내가 탔어. 아니, 원래 평타 치면서 뒤로 빠졌어야 되는데 내가 실수로 랜턴 클릭해가지고 앞으로 날라갔어. 내가 잘못했다. 아, 랜턴 누르면 안 되는 거였는데 실수했어.
한때는 고귀한 왕이었으나 슬픔에 잠식당하고 말았.
실수를 해버렸어. 랜턴을 누르는. 신발은 일단 뭘 갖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되니까 곡궁을 좀 먼저 올려줍시다. 용 40초.
우리가 곧
애들 온 걸 알았는데, 아씨, 클릭을 잘못했어. 아쉽다. 이제 이번 라인 밀고, 왜 라인을 미냐? 용 먹기 위해서.
이걸로 끝이다.
오케이. 상대 리신 죽었으니까 용은 그냥 공짜. 왜 공짜냐? 칼리스타기 때문에 절대 스틸을 당할 수가 없어요. 오랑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한 500딜 정도 나오거든요. 400에서 500딜 정도 나와요. 까비. 괜찮? 저궁 이제 5초 남았어요. 이번 라인 당긴 다음에 한번 죽여봅시다. 천천히. 각 나왔죠? 잠깐만. 어우씨. 야, 내가 무빙 쳐가지고 끌려갔어. <laughs> 원래 안 맞는 건데. 이렇게 죽이면 돼요. 야, 구인수 먼저 갔어? 구인수 먼저 가면 딜 안 나와. 위에 리신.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까비. 그냥 쫄 필요 없어요. 그냥 미니언 끼고 돌면 돼. 죽여줘. 나 어시 들어온다. 오케이, 나이스. 홉을 깔끔하게 먹어주고 다음 거 외부까지 이것까지 먹어주고 가야죠.
천천히. 뭐야, 텔이다. 뒤에 텔, 뒤텔, 뒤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이온 뒤에. 아우 씨. 늦었는데? 잠깐만, 이거 니코 궁만 잘 터지면 되죠. 오, 속박 3인 속박 대박. 오케이,
더블 킬.
괜찮아. 마저신 갑시다. 어차피 수은을 갈 필요 없거든요, 이번 판. 그래서 마저템이 좀 필요하니까 그냥 마저신 갑시다.
한땐 우리에게도 이름이 있었지.
오케이, 다시 봇. 봇 가서 라인 밀고, 곱게, 그 뭐야, 이거 꽃게 먹고 전령 먹으러 간 다음에 미드 밀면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카타가 크네. 마저신 선택하기 잘했구만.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괜찮아. 카이사가 봇에 올까 과연? 안 오겠지? 왔다. 이거 저 따라오실래요? 오케이. 그냥 빠지네. 됐어, 괜찮아? 이거 대포 드세요. 이것도 톡? 아이고, 뭐 내가 먹어버렸네. 가서 꽃게 먹고 미드 1차를 뭐 밀 수 있으면 밀고 아니면 전령 먹으러 갑시다. 아, 참고로 카타 앞에 있을 때는 스킬 쓰지 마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순보로 스킬 피하기도 피하는 건데. 뭐야. 괜찮아, 저 궁 있어요? 싸워, 싸워. 어허, 나이스. 이제 전령 먹으러 갑시다. 오케이. 바로 쳐? 바로 쳐도 상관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 가서 바로 씁시다, 이거.
대놓고 써버리기. 와, top으로 올라와. 다 죽여줄 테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톡? 아, 까비. Top이다. 빠져, 빠져, 빠져. 도망가야 돼. 잠깐만. 잠깐만. 이거 조금 위험한데? 울고님 미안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세요. 넌 그냥 터쳐도 되는데. <laughs> 거기서 어떻게 더 싸워줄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 방금 쓰레쉬 스킬 빠졌는데 카타 궁 캔슬할 게 아무것도 없었어. 카타 들어왔으면 우리 다 죽었어. 오케이. 아, 이거 줄걸. 위에? 잠깐 이거 궁 쓰고 들어오고. 잠깐만. 이거 여기서 한번 대기 타볼까요? 집? 미드 같구만. 괜찮아. 우리 어차피 여기서 용도 먹었고. 아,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무슨 템을 가야 되냐? 수호천사 가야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수호천사. 얘들아 그만 잘리렴. 왜 이렇게 죽니? 미드? 아, 바론 1분 남았고. 저 근데 궁 없어서 조금 사려야 돼요. 천천히. 캔슬. 어허허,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참고로 이거 한타 할 때는 쓰레쉬님이 사형선고는 써도 되는데 그 사제채찍은 아껴야 돼. 왜냐하면 그게 잘 가. 왜냐하면 그 카타 궁 캔슬해야 되니까. 카타 궁 캔슬 못하면 우리 그 한타 때 다 죽어요. 잠깐만, 밀 수 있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바로 봇, 봇, 봇. 저 궁 이제 돌아오니까 애들 그냥 다 잡아봅시다. 저 구인수도 떠가지고 딜 오져요. 다 잡을 수 있어. 아, 이거 줬어야 되는데. 이거 대포 드세요. 오케이. 한 라인 더 밀고, 오케이. 잠깐만, 일로. 아니다, 그냥 빠지자. 이거 안 되겠다. 애들 너무 많다. 잠깐만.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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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이거 미드 리신 여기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빠져주고. 리신?
죽고요. 바로 바론. 바론피 1500에 강타. 이 정도면 써낸 칠것 같은데? 그냥 쳐. 스틸 당할 수가 없어. 아니다, 2000에 강타 썼네. 이거 내가 너무 많이 때려놨다. 오케이. 그냥 집, 정비. 이거 사고, 이거 사고. 오케이, 가자. 나오는 레드 딱 먹고 top 밀어버리면 될 것 같은데. top 2차 밀러 가죠.
우리의 증오는 차갑게 타오른다. 무너져라. 너희 고통은 우스울.
끝났다. 나 초시계까지 나와서 어그로 핑퐁도 완벽하다. 야, 다 와. 2대5 한번 뜨자. 바로 버프도 있고요. 갑시다. 끝났어. 난 다 덤벼. 내 옆에 쓰레쉬만 있으면 다 이길 수 있어. 이게 구인수가 되게 좋아진 게 방관이 붙어 있어가지고. 피했어. 초시계 깔끔. 좋아요. 아, 나 진짜 저렇게 봇에서 막 싸움 걸어주는 애들이 너무 좋아. 진짜. 계속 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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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애들은 너무 짜증나. 킬이 안 나와. 그런 애들 상대로는 내가 킬을 할 수가 없어. 그리고 막 우리 윗라인 터지고 이러면 내가 캐리가 안 돼. 근데 상대 저렇게 보조처럼 막 싸워주는 애들은 너무나도 고맙지.